아멘. 요한일서 1장을 보면서 두 가지가 떠오르게 됐습니다. 하나는 빛이신 하나님, 빛 되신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빛 되신 하나님과의 교제, 이 교제. 두 가지가 이렇게 딱 떠오르게 됐는데요. 먼저 이 서신을 읽을 때 당시의 배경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 영지주의 사상이 아주 팽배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가장 이슈가 되었던 논란이 무엇이었냐면 신은 육체를 가지지 않았다. 이것이 당시 영지주의 사상들이 가지고 있던 그러한 사상이었습니다. 신은 육체를 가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은 이에 대해서 반박을 하면서 1절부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기도 했고 눈으로 보기도 했고 자세히 주목한 일도 있었고 손으로 만지기도 했다. 이것을 요한은 1절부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태초에 이 말은 즉 역사가 시작되기도 이전에 영원하시고 선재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역사가 시작되기도 이전에 영원하시고 선재하신 분. 피조된 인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피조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신은. 그래서 역사 이전부터 생명의 말씀으로 육신을 덧입으신 그러한 분이심을 요한은 강조하면서 이 요한 1서 서신을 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3절에 보면은요, 요한은 이 서신을 쓰고 있는 동기를 밝히고 있습니다. 수신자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사도들과 사귐, 교제를 갖게 하려는 것이 바로 이 서신을 쓴 동기였습니다. 수신자들과의 교제가 이 요한 사도는 끊이지 않기를 원했던 거예요. 계속해서 이 교제가 이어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왜? 왜 그렇죠? 아까 서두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당시 사람들이 영지주의, 이 영지주의 사람들로부터 분리되는, 그래서 우리 이 요한 사도, 이 사도들과의 교제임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영지주의자들로부터 보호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신자들, 이 말씀을 듣는 수신자들이 요한 사도와 계속 교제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우리가 계속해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교제해야 하는 이유 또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어떤 다른 생각들, 세속주의적인 어떤 그런 것들로부터 보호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은 사도들과 수신자들 사이의 교제가 그런 인간적인 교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교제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다시 말해 사도들과 수신자들 모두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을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서 모두가 기쁨이 충만하게 되기를 요한은 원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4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 기쁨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사귈 때 생기는 것이죠. 그리고 성도 간에 교제할 때 생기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세상 속에서 갖는 그러한 기쁨과 다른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지 않아도 해피하게 긍정적으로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사귀며 성도 간에 교제할 때 생기는 그 기쁨, 그 기쁨은 무엇일까요? 영원한 기쁨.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런데 이 말씀이 일상을 살아가면서 마치 항상 실실거리면서 그렇게 있으면 어때요? 저 사람 뭐 실성한 거 아니야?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텐데, 그리스도인이 갖는 이 기쁨, 이 기쁨은 그냥 이렇게 실실거리는 그런 기쁨이 아닌 것이죠. 그리고 잠시 잠깐 주어지는 어떤 짜릿한 그런 행복이 아닌 것입니다. 이 기쁨은 영원하고 항상 있고 빼앗기지 않고 짜릿함이 아니라 묵직한 기쁨이라는 거예요. 묵직한, 내면에 끝까지 있는 그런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병마와 씨름하던 한 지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지체로부터 검사 결과를 듣게 되었는데 그때 질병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지체는 자신의 연약함을 내려놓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자신의 그 연약함 하나님한테 기도드리면서 기도했다는 것을 공동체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러다 보니까 질병이 보이지 않는 소식을 딱 듣게 되니까 공동체 모두가 와, 한 마음으로 기뻐하는 거야. 한 마음으로. 마치 자신이 그 질병이 나은 것처럼.
여러분, 이 기쁨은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러한 기쁨입니다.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릴 수밖에 없는 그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이 기쁨이 우리 모든 가정교회 안에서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요한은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신 분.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신 분. 이는 단순히 어떤 물리적인 어둠이 아니라 영적인 어둠을 밝혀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영적인 어둠을 밝혀주신 분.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죄도 없고 무지도 없고 불결도 없고 불행도 없고 비진리도 없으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빛 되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서 행하면 놀라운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그 결과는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게 되고, 그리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면 하나님이 정해주신 성결의 규범 가운데 우리가 행하면, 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규범 가운데 행하면 어떻게 되죠? 잘 살게 되나요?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가 더욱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성결의 규범에 계속 나를 비추게 되면 나의 죄가 얼마나 큰지 계속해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겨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은 어두운 죄가 밝히 드러나게 합니다. 우리의 모든 그 속속들이 들어있는 그 모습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는데, 그때 우리는 죄를 고백하면 사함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9절 말씀에 보니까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기서 미쁘시고 의로우시다 라는 이 의미를 꼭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 미쁘시고 의로우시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사죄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죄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근데 이 약속을 번복하지 않으시고 바꾸지 않으시고 반드시 신실하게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 의로우신 하나님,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을 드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 그 빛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그 빛 가운데 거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할 뿐 아니라 다른 성도와 우리 가정교회 안에서 교제하며 우리의 모든 허물들이 씻어지고 그 미쁘신 그 의로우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같이 이야기하며 고백하며 또 사함받으며 그리고 그 기쁨이 충만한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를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공동체 안에서 교제함으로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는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신뢰함으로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두 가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